변호인, 돈만 알던 변호사, 정의에 눈뜨다. 영화는 1980년대 부산, 돈과 성공만을 좇던 세무 변호사 송우석, 송강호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고졸 출신이라는 핸디캡을 딛고 성공가도를 달리던 그는 어느 날 자신이 단골로 찾던 국밥집 아들 진우가 군사정권의 부림 사건에 연루되어 처참하게 고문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처음에는 외면했지만, 결국 진우의 억울함을 알게 된 그는 생애 첫 인권 변호에 나서게 됩니다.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것은 국가 권력의 무자비한 탄압뿐입니다. 이 영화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한 변호사의 치열한 투쟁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돈과 명예를 쫓던 그가 정의의 가치를 깨닫고 불의에 맞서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송강호의 열연과 시대를 담은 연출. 변호인이 역대급 흥행을 기록한 것은 단연 송강호 배우의 압도적인 연기력 덕분입니다. 성공을 향해 질주하던 초반의 능청스러운 모습부터 법정에서 정의를 외치는 절규에 찬 모습까지, 그는 송우석이라는 인물의 복잡한 감정선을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특히 그의 마지막 법정 변론 장면은 스크린을 압도하는 연기로 관객들에게 엄청난 전율과 함께 진한 감동을 선사했죠. 또한 이 영화는 1980년대의 암울한 시대상과 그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섬세하게 담아냈습니다. 단순한 법정 드라마를 넘어 과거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미래의 정의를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작품입니다. 정의를 위해 싸운 모든 이들에게 바치는 헌사. 변호인은 한 개인의 영웅적인 투쟁을 보여주면서도 결국 그 투쟁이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재판에서 그를 위해 나선 모든 변호사들의 모습은 개인의 용기가 모여 거대한 파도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죠. 이 영화는 정의를 위해 싸운 모든 이름 없는 영웅들에게 바치는 헌사이자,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뜨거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영화를 보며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영화 속 송우석처럼 불의에 맞설 용기가 있으신가요?